안녕하세요. 예뚱이네 키보드 예뚱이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댓글로 많이 물어보셨던 저소음 키보드 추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2023년부터 사용해온 저소음 키보드만 10대가 넘더라고요. 지금까지 만져본 키보드 중 현재 시점 가장 제 취향에 가까운 키보드 TOP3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보드는 레오폴드 NP900RBT 저소음 적축 모델입니다. 키보드 소개하기 전에 먼저 타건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오폴드 NP 모델은 대부분 알고 있는 FC 모델과 다르게 무보강 키보드라는 건데요. 무보강 키보드는 말 그대로 보강판이 존재하지 않고 기판 위에 스위치가 납땜되어 있는 키보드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가 기존 레오폴드 저소음 적축 모델보다 확실히 서걱거리는 느낌이 강하고 타자기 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키감이 더 재밌게 느껴지는 키보드입니다. 요즘 키보드들처럼 스테빌 상태가 안정적이지는 좀 않고 살짝 텅텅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소음 적축 중에 가장 제 취향에 맞는 그런 키보드였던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 사무실에서 가장 오래 사용한 키보드가 바로 이 저소음 적축 레오폴드 모델입니다. 두 번째 키보드는 최근에 리뷰한 그루브스톤 저소음 갈축 모델입니다. 저소음 키보드 브랜드 중 하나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면 저는 고민도 안 하고 바로 엠스톤이라고 말할 정도로 진짜 괜찮은 키보드인데요. 이 키보드도 소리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스톤 키보드는 개인적으로 기성품 원탑이라고 생각하는 브랜드인데요. 가장 매력적인 건 공장 윤활이 아니라 한 땀 한 땀 수제 윤활한 제품이라는 점입니다. 저같이 윤활 못하는 키린이에게는 정말 너무 귀한 그런 키보드입니다. 방금 타건한 그 저소음 갈축은 밀키축보다는 좀 더 소음이 있고 오독오독한 그런 키감이지만 코랄축만큼 걸림이 강하지 않아서 딱 그 중간에 있는 키보드 같이 느껴졌습니다. 저소음 밀키축, 저소음 코랄축, 저소음 갈축 솔직히 다 너무 괜찮아서 하나만 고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엠스톤 키감과 이 둥근 키캡이 정말 너무 조화롭고 키캡 퀄리티가 무엇보다 너무 괜찮아서 스위치처럼 키캡만 따로 판매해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키보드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키보드는 FL-ESPORTS OG 104 저소음 크림축입니다. 이 키보드는 승업님과 함께한 저소음 키보드 블라인드 테스트 컨텐츠에서 1위로 고른 제품인데요. 무접점 같으면서 기계식 키보드의 서걱임이 정말 마음에 들었던 키보드였습니다. 이 키보드도 타건 소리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업님 덕분에 저소음 키보드 10대를 타건해보고 왔는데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키보드가 바로 이 저소음 크림축인데요. 타건할 때 느낌은 뭐랄까 이 비싼 스위치를 만지고 있다는 그 느낌이 들 정도로 타건감이 진짜 괜찮습니다. 사람마다 키보드 취향이 달라서 추천하기는 좀 어렵지만은 이 키보드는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보글거리는 키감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든지 저같이 서걱이는 그런 키감을 좋아하는 사람 모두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키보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저소음 키보드 3대 추천해드렸는데요. 3대 다 모두 다른 타건감이어서 이 중에 순위를 매겨보자고 하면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키보드가 집에 많아진 이유가 다 각자 다른 매력이기 때문에 다 소장 가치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제가 매번 키보드 추천 질문을 받으면 항상 하는 이야기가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타건샵 가셔서 직접 타건해보고 골라봐야 한다라고 말하는데요. 요즘 키보드가 10만원 미만 키보드도 많아졌지만 그래도 보통 10만원 중반은 주고 사니까 이 키보드가 비싼 만큼 본인한테 맞는 걸로 좀 신중하게 고르셨으면 좋겠어서 직접 타건해보고 구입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처음으로 목소리를 <laughs> 담아서 리뷰해봤는데요. 미숙하지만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 담아볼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보고 싶은 콘텐츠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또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온한 저녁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